안녕하세요. 오늘은 간만에 좀 이런저런 얘기를 좀 차분히 해보려고 사무실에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냥 주절주절 개인적인 얘기들 두서없이 스크립트도 안 적어놓고 순서만 좀 적어놨고요. 그냥 잡담한다 생각하시면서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아마 오늘 내로 지금 저를 찍고 있는 요 카메라 S5 Mark II X랑 S2060 번들 렌즈죠. 처분할 것 같습니다. 야, 며칠 전까지 잘 써놓고서는 왜 갑자기 팔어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좋습니다. 다 좋고 동영상도 확실히 좋아요. 좋은데 문제는 카메라가 너무 많다라는 거는 역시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오히려 더 안 찍게 되고, 화질은 정말 마음에 드는데 2060 화각도 너무 좋고요. 여러 가지로 장점이 많은 바디고, 사실 처분하면은 아쉬울 것 같아요. 자꾸 생각날 것 같긴 한데 커가지고 안 들고 다니면서 안 찍는데 그게 무슨 소용이 있나 싶어가지고, 사실 몽골 중고 장터에 올린 지 한 두 달? 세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얼마 전에 연락이 와가지고 오늘 좀 보고 좀 사고 싶다라고 해가지고 아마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근데 모르겠어요. 이제 몽골 사람들이 약속을 잘 안 지키는 경향이 있어서 언제 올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이제 요거를 팔고, 예전에 제가 포켓2 쓸 때 정말 유튜브를 많이 찍었었거든요. 역시 작으니까 이제 휴대가 편하고 찍기도 편하고 해가지고, 그래서 그냥 포켓으로 다시 한번 갈아탈까. <laughs> 저희 포켓2 저희 직원 쓰라고 줬는데 다시 뺏어가지고 포켓2를 쓰든가, 아니면 포켓3를 그냥 콤보 말고 단품으로 구해서 써볼까. 왜냐면 오스모 액션도 좋긴 한데 아무래도 한계가 있으니까. 아니면은 조금 나중에 제가 곧 이번 여름에 나라를 옮길 예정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때 한국에 들어가서 S9을 한번 구해볼까. 근데 역시 이게 전자식 셔터밖에 없으니까 조금 꺼려지는 건 사실이더라고요. 그래서 어쨌거나 잘 쓰고 있던 S5 마크 투 X를 1년 만에, 또 이게 사실, 이게 처분하려니까 좀 아쉽기도 하고 아깝기도 한데, 어쨌든 좀 장비를 좀 정리하려고 지금 마음 먹고, 네, 오늘 중으로 좀 정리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제가 요즘 보이그랜더 50mm 아포란타 렌즈로 열심히 찍어보고 있는데요. 좋습니다. 역시 아포 렌즈 정말 최대 개방이건 쪼이건 선예도는 놀랄 만큼 좋고요. 그리고 처음엔 조금 어색했는데 느낌이 자꾸 익숙해지다 보니까 또 나름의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컨트라스트나 대비도 굉장히 좋고 암부도 묵직하게 떨어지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드는 편입니다. 처음에 몇 번 써봤을 때는 에이 별론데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모르겠어요. 점점 요즘 한 2, 3일 썼는데 렌즈가 굉장히 좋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발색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제가 이제 모노크롬 바디에 물려 쓰니까 저번에 잠깐 칼라로 찍어 봤는데 딱히 마음에 드는 쪽은 아니기 때문에, 근데 오히려 모노크롬 바디에서 굉장히 힘을 발휘하는 렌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걸 제가 중고로 80만원을 주고 샀는데 라이카 주미크론 50mm 아포 한 10분의 1 가격인 거죠. 그래서 정말 그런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저도 이제 딱 이제 동생이 그 렌즈를 갖고 있어서 한 뭐 몇 컷 찍어 봤는데 느낌이 좀 비슷한데 뭐 자꾸 써봐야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제 라이카 렌즈가 비싸가지고 못 쓰고 이렇게 보이그랜더 같은 이렇게 좋은 렌즈 특히를 쓰게 되면은 정말 그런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야, 이걸 10배 주고 살 가치가 있나? 보이그랜더 렌즈도 충분히 좋은데? 라는 생각을 안 써본 사람들은 뭐 충분히 할 듯 싶기도 하고요. 그 마음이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10배만큼의 가치가 있냐고요? 그거는 이제 써본 사람만 아는 거죠. 충분히 렌즈가 좋다고 생각하면은 야, 뭐 굳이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반면에 짜이즈 28mm는 나쁘지 않고 나름대로의 매력이 있긴 한데 이거는 눈에 잘 익지가 않고, 그래서 요거는 조금 당분간 쓰다가 처분을 하고 라이카 28mm로 넘어갈 생각이긴 합니다. 디자인은 사실 이런 클래식한 디자인은 저는 뭐 딱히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 이런 무슨 디자인이라고 하나요? 이렇게 톱니바퀴처럼. 저는 못생긴 현행 디자인이 더 좋긴 한데, 예상외로 지금 보이그랜더 렌즈의 새로운 면을 발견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아마 요거는 더 지니고 있으면서 더 쓸 것 같다라는, 네, 요런 최근에 들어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어제 후지필름에서 놀라운 바디를 하나, 카메라를 하나 출시했죠. 마침 이제 보이그란더나 뭐 28mm를 팔면서 뭐 이제 요런 것과 제 얘기랑도 조금 겹치긴 하는데 중형 똑딱이를 발매를 했습니다. <laughs> 뭐 중딱이라고 해야 되나? 중딱이? 35mm 렌즈 환산하면은 28mm 렌즈고요. f4에다가 굉장히 생각보다 작긴 한데 여전히 중형이라서 뭐 큰 거는 어쩔 수 없긴 한데요. 오, 굉장히 괜찮게 나왔습니다. 샘플 사진을 봤는데 중형을 저는 GFX 50을 써봤었는데 중형을 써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이 중형 뽕, 이 판형에 주는 뽕 맛이 정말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제 전격적으로 발표가 돼서 유튜브 영상에 쭈루룩 리뷰 영상들이 올라오는데 갖고 싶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GFX를 정리한 거 중에 정리한 이유 중에 하나가 무거워서였거든요. 무겁고 동영상도 조금 별로고 해가지고 그냥 라이카로 다 맞추자 해서 갔는데 정말 제가 라이카 다음으로 색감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카메라는 후지였던 것 같아요. 4,900불, 5,000불이면은 한화로 따지면 대충 한 800만원 언저리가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요즘 저도 제가 지난 영상에서 야, 이거 Q2나 Q3나 GR3를 드려야 되는 건가, 칼라 사진을 찍기 위해서 뭐 이런 말씀을 드렸던 것 같긴 한데, Q3 43을 사고 monochrome body에는 28mm를 물려서 쓰면은 정말 딱일 것 같다라는 <laughs> 생각이 어제 저녁에 문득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조금 43mm 똑딱이로 칼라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좀 정갈하게 찍을 수 있는 Q28보다는 43mm가 낫겠다. 대신 monochrome으로 28mm, 35mm를 쓰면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찰나에 후지 100 RF 출시 소식이 들려서, 근데 28mm죠? 제가 봤을 때 후지에서는 Q가 잘 팔리니까 Q의 경쟁 상대로 낸 중따기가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 뭐 이렇게 보니까 버튼이라든지 뭐 이런 건 function 버튼이라든지 뭐 다양한 기능들을 많이 추가했긴 했더라고요. 딱 공돌이들이 열심히 이렇게 쑤셔넣은 뭐 그런 디자인인 것 같은데, 어쨌거나 뭐 후지 중형은 믿고 쓰셔도 될 정도의 굉장히 탐이 나는 body를 후지에서 출시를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는 그냥 간단하게 뭐 카메라 사진 얘기를 좀 드릴까 합니다. 제가 요즘 보이그랜더 50mm를 찍으면서도 느끼던 사항이라 마지막으로 그냥 간단하게 제 개인적인 생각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처음 사진을 배웠을 때 이제 야시카 FX3의 ML 50mm 1.4 렌즈를 물려서 찍었죠. 뭐 그때 제가 뭐 50mm가 뭔지 뭐 35mm가 뭐 알게 뭡니까? 그냥 카메라가 있으니까 들고 찍은 거죠. 그러다가 오, 괜찮네 해서 이제 어쨌거나 저희 사진 찍는 큰 고모한테 빌려서 쓰던 body니까 반납을 하고 제 첫 번째 body인 니콘 FM2를 구입을 했습니다. 뭐 이제 FM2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니꼬로 50mm 1.4 렌즈가 붙어 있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body를 사면 50mm 렌즈가 딸려오는 구성이었고, 그냥 50mm가 좋은지 뭔지도 모르고 그냥 찍었어요. 렌즈 그거 하나뿐이니까. 근데 뭐 이렇게 사진을 조금 카메라를 조금 더 공부하다 보니까 렌즈를 뭐 이런 렌즈는 이렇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28mm도 썼다, 24mm도 썼다, 결국 정착한 게 35mm 렌즈거든요. 조금 답답한 감이 있어서 조금 아래 광각 쪽으로 내려오긴 했는데, 요즘 보이그랜더 50mm를 찍으면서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50mm의 장점은 이거구나. 그래서 사진 처음 찍는 분들은 50mm가 좋겠구나 라는 생각을 한 번 더 해봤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우리가 보통 표준 화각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과 가장 비슷한 이제 시야각을 갖고 있다, 50mm가 얘기들을 하는데, 사람마다 그거는 주관적인 것 같아요. 저는 35mm가 더 저의 눈에는 더 잘 맞거든요. 50mm는 좀 좁아 보이고, 뭐 워낙 거기 35mm를 많이 찍어서 익숙해져서 그랬을 수도 있지만, 근데 이제 50mm는 뭐냐면 사람이 이렇게 사물을 집중해서 봤을 때 딱 보이는 그 화각 정도가 50mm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50mm를 찍으면서 뭐냐면 답답하다라는 느낌을 들면서도 굉장히 주변을 정갈하게 내가 프레임 안에 넣을 수 있는 피사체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화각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다짜고짜 28mm, 35mm를 쓰시면은, 특히 이제 M body에 쓰시면은 이 뷰파인더가 다 안 들어오거든요, 눈에. 그러면은 이제 제가 의도치 않았던, 원치 않았던 주변 것들도 지저분하게 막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하고 해서, 처음에는 뭐 50mm로 사진을 찍으면서 피사체나 주변을 정리해가는 느낌, 뭐 이런 느낌으로 사진을 시작하시고, 만약에 조금 더 많은 것들을 넣고 싶다라고 했을 때 화각을 변화시키는 게 뭐 예전부터 이제 사진 찍는 사람들이 얘기해오던 뭐 정석적인 방법이죠. 근데 이제 최근 50mm를 쭉 며칠 찍으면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좁긴 하지만 그만큼 깔끔하게 주변을 정리할 수 있는, 정갈하게 화면을 구성할 수 있는 연습을 하기에는 정말 좋은 렌즈다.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냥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렸습니다. 진짜 팔기 아까운 body긴 해요. 근데 팔기로 했으니까 팔아보고요. SL2도 이러다가 팔아버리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찍을 거 다 찍었다. 풍경사진 찍으러 다니기 안 다닐 거다. 뭐 생각하고 뭐 팔아버리면 그만인 거죠. 어쨌든 오늘 잡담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이렇게 사무실에서 뭘로 찍지? 아이씨. 잘 가라. <laughs>